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좀 이렇게 오늘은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장막터를 넓히라고 하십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당신의 장막터를 넓히라고 하십니다. 아멘. 예, 왠지 기분이 좋지요? 예, 그럼 또 한번 같이 인사를 좀 나눠볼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꽃이라고 하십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당신을 꽃이라고 하십니다. 1부 때 이게 너무 좋으셨는지 끝나고 나서 막 서로 당신은 꽃이야 꽃이야 그러는데 잘못 들으면 뭐 바베큐 꼬치도 아니고 <laughs> 뭐 당신은 꽃입니다가 아니라 꽃이야 꽃이야 그러니까요. 예, 발음상에 좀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는데 왜 꽃이라고 했을까? 보기에 아름답기도 하지만 꽃은 꽃 자체로서의 의미보다 꽃이 떨어지고 또 거기에 열매를 맺는 것에 또 귀한 의미가 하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장막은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거주하던 이동식 집을 의미합니다. 우리 표현으로 말하면 텐트죠, 텐트. 그래서 그들은 장막을 치고 해체하면서 끊임없이 이동해야만 했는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네 장막터를 넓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고요. 이 구절을 아는 그 성도 여러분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장막터를 넓히라고 하셔 그래가지고 장막터를 넓히는 거를 일생의 과업으로 삼고 20평에서 30평으로 30평에서 40평으로 넘어갈 때마다 대출금을 갚으려고 애쓰면서 그렇게 장막터를 넓혀가고 있는 분들도 적지 않은 것 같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그저 그렇게 눈에 보이는 집, 장막터만을 넓히라고 하는 것은 아니시겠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이죠. 보통 생각해보면 아, 우리의 집을 좀 넓혀야 되겠다라고 할 때 그 집 안에, 장막 안에 좀 더 많은 필요들이 있을 때에 장막의 터를 넓혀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고는 합니다. 얼마 전까지 저희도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눴었는데요. 우성에 살다가 밑에 층에 좀 이렇게 괴팍한 할아버님이 아이들을 볼 때마다 너네 한 번만 더 뛰면, 한 번만 더 시끄러우면 그냥 가만히 두지 않겠어. 그리고 생명의 위협이 되는 그 표현까지 막 해서 애들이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으려고 해가지고 1층으로 옮겨서 동성 1동 1층에서 지금 산 지 꽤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사하면서 양보하기 좋아하는 성원이가 제일 작은 방을 제가 쓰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예영이가 그러면 큰 방은 제가 쓰도록 할게요 라고 예영이가 쓰고, 이제 집사람과 제가 쓰고, 성산이는 나는 형이랑 같이 쓰기 싫으니 다른 방을 쓰겠습니다. 그러고 거실이 성산이 방이 되었습니다. 예. 그렇게 성장했었던 성산이와 또 예영이의 모습들 속에 요즘 아시는 것처럼 어깨동무 학교에서 그 양산에서 오는 학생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이틀을 저희 집에서 잡니다. 그래서 이틀을 이제 같이 그 아이랑 성산이랑 같이 잠을 자는데, 예영이가 지금 없는 제주도에 가 있는 이 동안에는 방을 성산이가 차지해서 쓰고 있지만, 예영이가 잠시라도 오면 얘네들이 이제 거실로 쫓겨나서 거실에서 살아야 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방이 좀 큰 데로 옮겨서 아예 어깨동무 애들을 위해서 기숙사를 만들어야 되나? 막 이제 이런 생각도 해보곤 했는데, 그러다가 집사람이랑 얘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까지 됐습니다. 그런데 말이야 여보, 조금 있으면 성원이도 군대 가고, 조금 있으면 예영이도 커서 시집 간다고 하거나 딴 데 간다라고 하고, 성산이도 가만히 보니 집에 안 붙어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우린 장막터를 좁혀가야 되나? <laughs> 라는 이야기를 하고는 하지만, 집사람은 장막터를 넓히고 좁히는 건 좀 떠나서 위층으로 올라갔으면 좋겠다, 너무 습하다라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제도 그런 이야기를 잠시 하곤 했었는데요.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집을 옮겨라, 집을 더 넓은 곳으로 옮겨라, 좁은 곳으로 옮겨라 라고 하는 것들이 아님을 이미 우리는 감지하고 있다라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을 넓히라는 의미를 넘어서 더 큰 비전과 믿음으로 나아가라 라고 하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구나라는 걸 생각해 보고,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로 넓히라고 하는 게 뭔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제일 먼저 우리의 시선을 넓혀라 라고 믿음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작은 생각의 장막에서 벗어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사야 54장 2절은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현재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익숙하고 편안한 영역을 넘어서라는 도전인 거죠.
혹시 우리는 지금 너무 우리 스스로를 작은 생각의 장막 안에 갇혀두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돼. 이거는 불가능해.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하는 것과 같은 생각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가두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휘장도 있고 줄도 있고 말뚝도 있는데 우리의 좁은 시선, 좁은 생각으로 인해서 가로막혀 있는 우리의 삶은 아닌지 돌아봐야 된다라는 거죠. 한국 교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빌립보서 4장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말씀. 이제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알고 있는 것이라고 확신되는 것처럼 이 구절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거는 뭐든지 내가 다 할 수 있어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비천에 처하더라도 우리가 감사하며 모든 걸 할 수 있고 풍부에 처할 때에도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구나라고 하는 것들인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장막을 허락해 주시면 이 큰 장막 속에서 우리에게 원하고 바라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찾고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힘쓰고 애써야 되는 거고요. 작은 장막을 허락하셨다면 작은 장막 속에서 내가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고 하나님 허락하실 더 큰 장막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또 나가야 될 것들은 무엇인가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 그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과 상통된다라고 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에베소서 3장 20절부터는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으로 가기를 원하노라 아멘이라고 알려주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임을 잊지 않고 지금 현재 누리고 나누고 있는 것들 정도에 멈추지 않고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장막을 넓혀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크고 놀라운 분이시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대놓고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우리의 시야를 넓혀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 가운데 역사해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믿음들을 붙잡고 믿음으로 그분이 이루실 것들을 향해 기대하며 우리의 시선을 넓혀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파주에 있는 어느 한 선배 목사님께서 저희 교회 사역들을 보면서 몇 번 저희 교회도 다녀가시고 이런저런 문의를 하시다가 그 교회도 사실은 어르신들도 많고 지역에 장애인분들이 많아서 무엇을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고민하시던 차에 저희 교회가 하고 있는 수요급식에 대한 것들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하신다. 그래서 이런저런 조언들과 나눔들을 한 적이 있는데요. 한 2, 3년 정도, 3년은 채 안 된 것 같은데요. 이분이 그 사역들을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 지역 주민을 위해 식사 대접을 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이 반찬을 만들어서 지역에 계시는 장애인들에게 반찬을 댁으로 가져다 드리는 사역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엊그저께인가 연락을 주시기를 이번에 파주시청에서 귀한 사역을 하는 교회다라고 해서 감사패까지 전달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그 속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고 찾으니 하나님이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간증까지 해주시는 것들을 기억해 보게 됩니다. 문제는 그 시선을 넓히려는 의도와 목적이 문제지. 우리가 주 안에서 기도하고 애쓰고 믿음으로 움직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장막을 반드시 넓혀주실 것을 믿음으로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장막을 넓혀라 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넓혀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사랑과 섬김의 장막을 확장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입니다. 단순히 개인적인 유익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고 섬기는 공동체의 확장을 암시하는 거죠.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고 다른 사람들을 품을 때 우리의 마음의 장막은 넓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린아이들과 또 나이 많이 들어가시는 어르신들의 공통점은 모든 것들에 자기 중심이 있고 자기 것을 나누는데 굉장히 힘들어해서 아주 어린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이 될수록 먹을 것에 집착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아이들 손에 뭔가 있을 때에 아, 그거 목사님 한 번만 줘봐, 엄마 한 번만 줘봐, 아빠 한 번만 줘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애가 딱 주면, 아, 얘가 이제 자기 아닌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고 생각할 줄 아는구나. 아, 그만큼 먹고 싶은 것보다 엄마 아빠와 앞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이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우리만을 생각하고 우리 스스로만을 생각하고 하다가 보면 우리가 혼자 우리만 넓은 집에서 먹고 싶은 것 먹고 사고 싶은 것 다 사고 하고 싶은 것 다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장막을 넓혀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세상의 다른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살면 안 된다라고 이제는 얘기할 수도 없습니다. 요즘에는 행위적인 면으로만 봐서는 정말 교회 다니는 사람들보다 그리스도인들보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다른 종교를 갖고 있는 분들의 모습들 속에서 정말 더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을 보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수요급식을 돕고 있는 사장님 가게에 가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말씀을 들어보면 저희 교회만 돕고 계시는 것도 아니고 다른 교회와 다른 단체도 돕고 계시는 거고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많은 곳에 돕고 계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아, 이제 벌 만큼 벌었으니 당연히 나눠야 되는 건 아닙니까? 그래서 아, 벌 만큼 벌으셨어요? 말씀을 드렸더니 사실은 더 안 벌어도 되는데 그렇게 번 거 가지고 나누려고 더 이렇게 벌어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야기를 들으면 왠지 더 그 말씀이 성경 안에 있는 말씀처럼 들리는 이유는, 아, 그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정말 저 사람처럼 저분처럼 지역을 섬기는 귀한 마음들이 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고 한 공동체에 있으면서도 다른 사람보다 한 개 더 받으려고 하고 다른 사람보다 한 개 더 먹으려고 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좋은 것들을 누리고 나누고 대접받으려고 하는 삶의 모습들을 살아간다라면 어찌 교회를 다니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겠느냐는 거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장에 나오는 4절부터 7절까지는 굉장히 명확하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사랑에 대한 것들을 빗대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알려주고 계시고요. 그 사랑을 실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가장 명확한 모델까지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장막을 확장하라고 하고 계시는 걸로 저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로마서 12장 13절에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라고 하는 말씀처럼 특별히 주의 몸된 공동체의 서로를 돌아보면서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돕는 길을 찾고 함께 해나가고, 우리가 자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형제 자매도 1년에 몇 번밖에 만나지 않지만 교회 성도들은 그래도 매주 만나지 않는가, 이거야말로 진정한 공동체가 아닌가라고 만남을 갖는 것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필요들을 돌아보고 기도해 주면서 진짜 한 공동체로 섬겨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상의 사람들은 내가 두 개 있는 곳에서 하나를 나누면 나는 하나밖에 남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두 개 있는 곳에서 하나를 나누면 우리에게 세 개를 허락하시고 네 개를 허락하시고 다섯 개, 여섯 개 그 이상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임을 잊지 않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섬겨주시고 아껴주시는 것처럼 주 안에서 그 아름다운 사랑과 섬김을 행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손을 내밀 때 우리의 영혼은 더욱 풍성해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혹시 주변 사람들을 향한 비판하는 시선이나 판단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의 말씀을 붙들고 사랑의 시선으로 그분을 바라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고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나 공동체 구성원들을 또 믿음으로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그건요, 믿음을 넓혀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믿음을 넓힌다고 넓힐 수 있는 것들은 아니지만 넓힌다라고 하는 라임을 계속 사용해 보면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굳건히 할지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장막의 줄을 길게 하고 말뚝을 굳건히 하는 건 더욱 넓어진 장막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라는 겁니다. 이는 우리의 믿음의 기초를 더 굳건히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더 깊이 붙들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약해질 때 우리의 의도와 목적과 그 방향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맞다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예수님이 명령하신 거라면 지금 당장 그게 눈에 보이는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면서 불안해하지 않는 우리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토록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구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은 우리를 이끄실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있음을 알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하나님께서 어쩌면 가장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인류 역사상, 아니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라고 했었던 모세의 뒤를 이어서 리더의 자리에 오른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말씀, 여호수아 1장 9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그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듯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너희의 그 발걸음이 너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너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내가 명령한 것이라면, 내 아들이 너희에게 보여준 것이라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시고 그 약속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설 수 있는 우리이기에 그 믿음은 우리의 삶의 가장 강력한 지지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움이나 불확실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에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찾아보고 묵상하고 점검해야 하는 것들인 거죠. 믿음으로 그 길들을 걸어가시는 분들은 삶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겹칠 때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라고 불평불만하기보다는 아, 하나님이 나한테 기도하라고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반응하는 것과 같이 말입니다. 모든 것이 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되고 모든 것이 다 우리가 바라는 대로 다 되어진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진들 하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아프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어찌할 바 모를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잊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사야 54장 2절 말씀을 통해서 네 장막터를 넓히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서 우리의 시선을 넓히고 마음을 넓히고 믿음을 넓히라는 걸로 적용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현재 안락함에 머무르지 않고 더 큰 하나님의 뜻과 비전 안에서 성장하고 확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시선을 넓혀 더 큰 꿈을 꾸고 우리의 마음을 넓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우리의 믿음을 넓혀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굳건히 붙들 때 우리의 삶의 장막은 더욱 풍성하고 아름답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에이, 난 장막이 넓혀지는 걸 원치 않아. 치워할 것도 많고 관리할 것도 많고 신경 쓸 것도 많으니 난 그냥 이 정도의 장막에서 살 거야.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되지. 내가 다른 사람들 거 뺏지만 않으면 되지. 나한테 준 거 나 혼자 잘 먹고 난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 되지. 왜 굳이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희생하고 땀 흘리고 애써야 돼? 그렇게 하지 않는 것만도 어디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을 이 시대의 사람들의 표현들로 표현하면 먹튀인 겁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 우리 신앙의 위대한 모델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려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그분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됐는데, 나는 이제 이 은혜를 누리게 됐으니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겠다. 난 그냥 계속 이것만 먹고 그냥 그렇게 가겠다 라고, 난 먹을 만큼 먹었으니 난 모르겠다 라고 하는 그게 먹고 도망가는 먹튀 아니겠냐라는 거죠. 또 그저 우리의 삶의 목표를 아파트 평수를 늘리거나 대출금을 갚는 것으로만 생각하고 계신다면 여러분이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귀한 존재인지를 잊고 계신 것이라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의 말씀을 붙들고 시선을 넓히고 마음을 넓히고 믿음을 넓혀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아가는 이 모두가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발랄한 곡으로 우리 찬양하고 그렇게 좀 축도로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꽃이야 라고 하는 곡인데요. 곡의 내용이 그럽니다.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옆에 사람 한번 바라보시죠. 옆에 사람 한번 바라보세요. 가만히 바라보세요. 예, 웃음이 납니까? 예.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하나님께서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라는 가사입니다. 꽃은 꽃 자체도 참 귀하고 아름답지만 꽃의 의미는 그 뒤에 열매가 있습니다. 햇살은 본인이 따뜻한 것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따뜻하게 하는 것들인 거고요. 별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별의 부서짐이 반짝임으로 변해서 다른 사람들을 비추는 것처럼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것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밝은 곡인데요. 우리 한번 박수도 치면서 고개도 좀 흔들고 어깨도 흔들면서 처음 한번 배워보고 같이 서로 축복하고 그리고 축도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